마지막으로 소개할 곳 핀란드 산타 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핀란드 헬싱키에 살고 있는 신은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저와 함께 로바니에미 산타 마을에 가보실 텐데요. 이제 공항에 가기 위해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버스가 오는 것 같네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눈과 얼음의 도시 로바니에미는 북극 지방에 있습니다.
로바니에미로 가기 위해서 지금 비행기에 탔어요. 어, 비행기를 타고 헬싱키 반타 공항에서부터 로바니에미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헬싱키에서 북쪽으로 구백 킬로미터 산타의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로바니에미 공항에서 산타 마을까지는 버스를 타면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어요.
굉장히 춥기도 하지만 많이 설레입니다. 진짜 산타를 보러 간다는 생각에 너무 좋네요.
와.
우와.
지금 이렇게 산타 빌리지 안에서 걷고만 있어도 너무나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이 들고 아이들이 또 이렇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씁쓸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산타클로스 오피스 앞입니다. 정말 우리가 산타클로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같이 가볼까요?
진짜 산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아기자기한 소품과 선물 가게를 둘러보면서 걷다 보면 어느새 집무실 앞에 다다릅니다.
지금 산타클로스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줄이 정말 긴데 약간 오두막 같기도 하고 따뜻하고 기다리는데 지루할 틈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저 구멍으로 엘프들이 이제 선물을 포장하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어, 문고리를 통해서 보고 있어요. 여기 안에 문고리로 보면 이렇게 엘프가 선물을 포장하고 있죠? 너무 신기하네요.
엘프가 선물을 포장하고 있던 옆에 문이거든요.
어, 인형을 들고 인사를 하고 있네요.
아, 완전 동화의 나라 같다.
지금 아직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산타클로스를 보기 전에 이렇게 사진으로 먼저 볼 수도 있어요. 유명한 영화 배우도 산타 할아버지와 함께 사진을 이렇게 찍었네요.
산타클로스를 만날 땐 카메라를 가지고 갈 수 없는데요. 대신 산타 마을의 촬영 요정이 찍은 영상과 사진을 받아볼 수 있어요.
Oh, so please come here.
Yeah.
Please come here, you can sit down here.
Yeah, yeah. So I have <laughs> some gifts.
Yeah.
You want to say something for the Korean child?
Because, yes, of course, I, I wish everybody has a wonderful Christmas time.
Yeah.
You too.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Okay, so thank you.
Uh, how old are you?
I fall asleep every time I try to count it.
Okay.
That old. Okay, thank you.
Okay, okay, okay. Yeah. So some people um don't believe that you are not being in world. So you you want to say something to them?
Okay. Um, I can, I can, I can test if I'm really here.
Yeah.
Oh, I think I'm here.
Okay, okay, perfect.
Okay.
꿈만 같았던 산타클로스와의 만남, 사진으로 남습니다.
자, 산타클로스 오피스에서 나와서 밖에 풍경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트리와 여러 가지 데코레이션들이 따뜻하게 되어 있어서 정말 마음까지 녹는 기분이에요. 이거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죠. 지금 여기 보면은 연어와 스프를 이제 판매하고 있네요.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곳이 어, 라플란드 지역에 그 원주민들 중에 사미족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사는 그런 집의 형태라고 해요.
아늑한 분위기와 연어 직화구이로 소문난 산타마을의 맛집, 메뉴는 당연히 연어구이입니다.
Yeah, thank you. Okay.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게 방금 전에 모닥불에서 바로 구워진 연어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굉장히 쫀득쫀득한데 쫀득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소프트해요.
연어를 이렇게 잘라봤어요.
이 연어는 여기 산타클로즈 빌리지에 오셨으면 꼭 한 번쯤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장소로 향합니다.
자, 이제 루돌프 사슴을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곳이 루돌프 사슴 타는 곳이고요. 미리 이렇게 표를 구매해 놨습니다. 지금 저는 사백 미터를 눈썰매를 타고 달려볼 거예요. 앞에 이렇게 루돌프 사슴들이 위치를 하고 있네요. 저의 썰매는 첫 번째 썰매고요. 요 하얀 색깔 이쁜 루돌프 사슴입니다. 너무 이쁘게 생겼죠? 곧 출발할 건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제 머리 뒤로 지금 루돌프 사슴이 오! 오! <laughs> 오! 이거 그냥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느렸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직접적으로 타보니까 어, 굉장히 속도가 빠르네요.
우와. 어머. 재밌겠다. 와, 이건 거의 뭐.
지금 제 머리 뒤로도 지금 루돌프 사슴의 머리가 보이고 앞에 지금 루돌프 사슴 엉덩이만 보입니다.
<laughs>
밤에는 분위기가 또 다릅니다.
지금 산타클로스 메인 우체국 앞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편지들이 쌓여 있는데요. 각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편지들을 산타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도 있네요. 한국에서 온 편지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한국에서 온 것도 많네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디자인의 엽서들이 있어요. 저는 산타와 이렇게 루돌프가 함께 있는 요 엽서. 한국에 있는 조카에게 편지를 써보려고 해요.
산타 우체국에서 보내는 엽서만큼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도 없겠죠.
보이는 곳이 이렇게 mailbox입니다. 여기 mailbox에 편지를 넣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저는 제가 제 조카에게 쓴 메일을 이렇게 보내보도록 할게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꼭 받을 수 있기를.
동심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고 고요한 밤이 찾아오면 낮보다 더 바쁜 하루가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저와 함께했던 공식 산타마을 여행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핀란드 공식 산타마을 오셔서 저와 같은 즐거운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